안녕하세요. 기초영어 강사 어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선크림을 바르다 라는 뜻의 동사 표현 wear sunblock과 회화에 자주 쓰이는 영어 패턴을 활용하여 영어 문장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크림 바르는 거 잊지 마, 선크림 바르는 거 잊지 마세요 라는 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에게 무언가를 해야 하는 것을 잊지 말라고 말할 때는 don't forget to 동사 원형 패턴 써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Don't forget to 동사 원형이 동사하는 거 잊지 마 또는 동사하는 거 잊지 마세요 라는 뜻입니다. 선크림을 바르다가 영어로 wear sunblock 이거든요. Wear 이라는 단어를 무엇을 입다 로만 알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wear 이라는 단어는 옷을 입은 상태이거나 안경이나 액세서리 같은 것을 착용하고 있는 상태이거나 선크림 같은 것을 바른 상태일 때도 wear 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Wear sunblock이 선크림을 바른 상태를 나타내는 말로 선크림을 바르다 라는 뜻의 동사 표현입니다. 따라서 선크림 바르는 거 잊지 마, 선크림 바르는 거 잊지 마세요 라고 말할 때는 Don't forget to wear sunblock 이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나는 항상 선크림을 발라, 저는 항상 선크림을 발라요 라는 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항상 무언가를 한다라고 일반적인 사실에 대해서 말할 때는 I always 동사 원형 패턴 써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선크림을 바르다가 영어로 wear sunblock 이기 때문에 나는 항상 선크림을 발라, 저는 항상 선크림을 발라요 라고 말할 때는 I always wear sunblock 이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선크림은 영어로 sunblock 또는 sunscreen 이라고 주로 말을 합니다. 저는 주로 sunblock 이라는 단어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sunblock으로 씁니다. 다음으로 나는 선크림을 바르지 않아, 저는 선크림을 바르지 않아요 라는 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은 내가 평소 또는 일반적으로 선크림을 바르지 않는다라는 말이죠. 내가 평소 또는 일반적으로 무언가를 하지 않는다라고 말할 때는 I don't 동사 원형 패턴 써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I don't 동사 원형 연음하여 I don't 동사 원형이 나는 동사하지 않아, 저는 동사하지 않아요 라고 내가 평소 또는 일반적으로 무언가를 하지 않는다 라고 말할 때 쓰는 패턴입니다. 따라서 나는 선크림을 바르지 않아, 저는 선크림을 바르지 않아요 라고 내가 평소 또는 일반적으로 선크림을 바르지 않는다 라고 말할 때는 I don't wear sunblock 또는 연음하여 I don't wear sunblock 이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때 I'm not wear sunblock 이라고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 선크림 바르랬지, 제가 선크림 바르라고 말했잖아요 라는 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에게 내가 너한테 뭐 하라고 그랬지, 제가 당신한테 뭐 하라고 말했잖아요, 뭐 하라고 했잖아요 와 같이 약간 불만 섞인 어조로 말을 할 때는 주로 I told you to 동사 원형 패턴 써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I told you to 동사 원형, I told you to 동사 원형이 내가 너한테 뭐 하랬지, 제가 당신에게 뭐 하랬잖아요 라는 뜻의 영어 패턴입니다. 가장 많이 쓰는 경우는 부모님이 자녀에게 잔소리를 할 때 또는 친구가 다른 친구한테 잔소리를 할 때 이런 말을 많이 씁니다. 내가 너한테 뭐 하랬잖아. 제가 당신한테 뭐 하랬잖아요. 이런 말이죠. 예를 들어서 상대방한테 선크림을 바르라고 말했는데 상대방이 선크림을 바르지 않아서 피부에 화상을 입거나 피부가 탔을 때 선크림 바르라고 말했잖아. 선크림 바르라고 말했잖아요. 이런 말 쓸 수 있겠죠. 이런 말 할 때는 I told you to wear sunblock 연음하여 I told you to wear sunblock 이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짜증 섞인 어조로 말할 때 많이 쓰이는 표현이지만 항상 짜증이 났을 때만 쓰는 표현은 아닙니다. 내가 어떤 식으로 말을 하냐에 따라서 어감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I told you to wear sunblock 이라고 짜증 섞인 어조로 말을 한다면 선크림 바르라 그랬지 이런 뜻의 말이 되고, 약간 장난 섞인 어조로 I told you to wear sunblock 이런 식으로 말을 한다면은 내가 너한테 선크림 바르라 그랬지, 안 발라서 탔네, 쌤통이다 뭐 이런 식으로 장난으로 놀리면서도 쓸 수 있긴 합니다. 내가 어떤 어조로 말하냐에 따라서 약간 달라질 수는 있어요. 다음으로 너는 선크림을 발라야 해, 당신은 선크림을 발라야 해요 라는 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에게 조언이나 충고를 하거나 상대방에게 그렇게 하는 것이 좋은 생각인 것 같다라고 말을 할 때는 you should 동사 원형 패턴 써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You should 동사 원형은 강제성은 없고 그렇게 하는 게 좋은 생각 같으니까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거라고 조언이나 충고를 할 때 주로 쓰는 표현입니다. 따라서 너는 선크림을 발라야 해 또는 당신은 선크림을 발라야 해요 라고 조언이나 충고를 할 때는 You should wear sunblock 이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선크림을 바르다 라고 말할 때 wear sunblock 이라는 표현도 있고 put on sunblock 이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Wear sunblock은 선크림을 바른 상태에 대해서 말을 하는 것이고 put on sunblock은 바르는 행동을 하는 것을 말할 때 주로 쓰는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서 너는 지금 당장 선크림을 바르는 게 좋을 거야 라고 말할 때는 지금 당장 선크림을 바르는 행동을 하는 것이 좋을 것이라는 의미를 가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너는 지금 당장 선크림을 발라야 해. 너는 지금 당장 선크림을 바르는 게 좋을걸? 당신은 지금 당장 선크림을 바르는 게 좋을걸요? 라고 말할 때는 You should wear sunblock right now 라고 하는 것보다 You should put on sunblock right now 라고 말하는 것이 어감상 더 자연스럽습니다. 다음으로 선크림을 바르는 것은 중요해요 라는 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언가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 무언가를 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라고 말할 때는 It is important to 동사원형 또는 it is를 줄여서 It's important to 동사원형 패턴 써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선크림을 바르다 가 영어로 wear sunblock 이기 때문에 선크림을 바르는 것은 중요해. 선크림을 바르는 것은 중요해요 라고 말할 때는 It is important to wear sunblock 또는 it is를 줄여서 It's important to wear sunblock 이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선크림을 바르다 라는 뜻의 동사 표현 wear sunblock과 여섯 개의 패턴을 가지고 영어 문장 만들기 해보았습니다. 하나의 표현으로 다양한 말을 할 수 있어야지 영어 회화가 더 자유로워집니다. 패턴 영어를 활용하면 다양한 문장을 조금 더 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학습한 단어 또는 표현과 패턴 영어를 활용하여 영어 말하기 연습을 해보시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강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